네, 안녕하세요. 저 상민통운에서 이제 근무하신 지 4개월 정도 되신 저희 여성 차주분을 만나게 돼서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상민통운에서 이제 갓생 <laughs> 살고 있는 <laughs> 3개월차 김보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4개월 만에 봤는데 좀 이제 적응돼 가시는 모습이 눈에 보이세요.
네네네네. 아,
<laughs> 여기서 지금 거의 이제 한 반고정 코스 거의 들어오시니까 조금 이제 낯설지 않고 좀 이제 근무하시는데 약간 좀 편하실 것 같은데 이제 한번 저희랑 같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맞아요. 3개월 어떻게 갔는지 모르게 갔어요. <laughs> 아이, 그래도 좀, 되게, 일주일은 되게 짧은 것 같은데, 3개월 하니까, 와, 엄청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 또 오늘 생각해보니까. 근데 뭐, 일 배우고, 뭐, 정신 없이 지내다 보니까 빨리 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좀 지금은 조금은 그래도 안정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좀 여유의 시간? <laughs> 여유 시간이 조금 생기고 이래서 기분이 좋아요. <laughs> 일하는 거에 마음도 들고.
생각했던 거랑 이게 좀 어떻게 괜찮았어요? 어때요?
네. 처음에는 살짝 <laughs> 힘드니까 이제 잠도 바뀌고 잠 시간도 바뀌고 막 이러다 보니까 살짝 후회는 되더라고요. 내가 왜 이거를 했지? 막 이렇게 하다가 또 지나고 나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나니까 아, 그래. 나는 이게 천성이었어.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아, 여기 작업장은 이제 제가 계속 오다 보니까 여기 지게차 하시는 기사님들이 저를 배려해 주시느라고 원래 좀 대기도 하고 하는데 이제 제가 오면 홍해 갈라지듯이 <laughs> 작업자분들이, 지게차분들이 다 이렇게 한쪽으로 비켜주세요.
좀 소개.
그리고 저를 제일 먼저 우선순위로 제가 멀리 가잖아요. 대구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저를 먼저 이렇게 짐을 먼저 실어주신다거나 이런 배려를 되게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좋아요. 처음에는 운전하고 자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그래도 제 시간을 조금 즐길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운전하면서 시간이 많으니까 영어도 공부하게 됐고요. 지금 이거는 뭐 영어 아직 초보 단계지만 공부하고, 이거는 뭐 배당주, 주식 관련된 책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때그때 조금 공부하고 있는 중이에요. 일단은 운전이다 보니까 되게 위험하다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가지고들 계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 생각 되게 많이 있었는데 또 나름으로 안전하게 운전하고 그리고 지킬 거 지키고 하고 다니다 보니까 또 이만큼 여자가 할 수 있는 일 치고는 괜찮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즐겁게 잘 하고 있습니다.
또 하실 말씀 있을까요, 혹시? 어때요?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laughs> 가족들에게 엄마 잘 나와서 열심히 돈 벌 수 있게끔, 그리고 엄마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끔 잘 지원해주는 우리 가족들과 우리 남편, 우리 아이들, 그리고 너무 고마워.
가족들에게, 아니면.
그리고 사랑해. <laughs> 네, 가족들에게는 그렇게 말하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경력 단절 여성들에게 좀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댓글이 좀 안 좋게 달린 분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여자로서 밖에 세상에 나간다는 게 처음엔 굉장히 두렵고 힘들었는데 또 이게 운전이 쉬운 거는 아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신 것처럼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도전해 볼 만하다. <laughs> 네, 3개월 지난 저의 소감입니다. <laughs>